정부가 이천십칠 년부터 해마다 특정 지역을 선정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경남 하동 광평마을의 도시재생 뉴딜 우리 동네 살리기 사업이 준공됐습니다. 전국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첫 완공 지역입니다. 국토교통부와 경남도는 어제 경남 하동에서 이천십칠 년 선정된 건강하고 넉넉한 하동라이프라는 이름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준공 행사를 열었습니다. 준공식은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과 김경수 경남도지사, 윤상기 하동군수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며 간소히 진행됐습니다. 광평마을 사업은 우리 동네 살리기 유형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입니다. 하동읍 구도심 지역인 광평마을의 낡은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부족한 생활 기반 시설을 조성했습니다. 담장이 허물어질 정도로 오래된 주택 오십사 호를 수리했고 방치된 빈집은 마을회관과 게스트하우스로 탈바꿈했습니다. 아무도 활용하지 않은 공터는 너뱅이 꿈이라는 주민 공동이용시설로 재탄생했습니다. 너뱅이 꿈에는 마을카페, 식당, 게스트하우스 등 상업시설이 조성돼 광평마을의 성장 기반 확충과 지속 가능한 수익 창출이 기대됩니다. 이 밖에 순환형 공공임대주택 광평나눔채도 세 채가 공급됐고 마을 녹색길도 조성하는 등 광평마을이 살기 좋은 마을로 바뀌었습니다. 김경수 지사는 주민이 살기 좋고 행복한 마을이 돼야 사람들도 찾아오고 즐거울 수 있다며 사업 준공은 도시재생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